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팔십일 회 이 부 해외 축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빅매치로 꼽을 수 있는 두 경기가 있었습니다. 아스날과 바이에른 뮌헨, 그리- <laughs> 그리고 파리 상제르맹과 레알 마드리드 두 경기에 대한 간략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날이라고 불러주세요. 가스날. 네. 아, 이피엘의 자존심은 가스날이 살렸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아스날. 야, 진짜 벵거 감독이 벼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바이에른 뮌헨은 어떻게 잡는지.
아니, 제 생각에 벼르고 있어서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네, 그렇게 올려 가스날이라고 했는데 지금 벵거 감독도 가, 이 경기만큼은 갓벵거라고 좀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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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서 뭘 그렇게 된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네,
아, 과르디올라 감독에 비해서는 이 경기만큼은 정말 벵거 감독이 훨씬 더 상황에 따라서 시시각각으로 전술이라든가 전형 변화를 잘했던 경기였습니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그건 맞습니다.
네, 바이에른 뮌헨 무적 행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리그 구 연승, 챔스 이 연, 이 연승, 십이 연승을 달리고 있었는데 역시 이 경기를 보면서
아니, 아스날이 홈이었고 아스날도 빨간색이잖아요.
네, 그렇죠.
게다가 이겼는데 이걸 바이에른 뮌헨한테 빨간색을 준다는 게 말이 되는 지금 전술판이에요, 이게?
네, 뮌헨이 졌으니까 아스날이 양보하라.
제가 안 그렸습니다, 이거 진짜.
<laughs> 아스날이 양보하라는 의미에서.
예. 왜 아스날이 파란색이라고요, 지금?
네.
알았어요, 해보세요. 예, 알았어요.
<laughs> 바이에른 뮌헨 부상자가 많았습니다.
<laughs>
네, 교체 선수까지 부상으로 빠졌고 로벤 선수는 훈련 복귀했습니다만은 이 경기 투입이 안 됐습니다. 아마 주말 경기나 나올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이 과르디올라 감독의 공격, 공간을 다 점유하면서 공격 숫자를 많이 가지는 트라이앵글 형태의 점유율 확보 속에서 상대를 밀어붙이는, 또 상대 공간이 났을 땐 빠른 역습 전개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아스날은 월콧을 전방에 놓은, 발빠른 월콧을 원톱에 놓은 경기 운영을 최근 계속 지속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바이에른 뮌헨을 맞아서 맞춤형 전략이 또 스스로 됐다, 이렇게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네, 이게 그 바이에른 뮌헨의 맞춤형으로도 볼 수 있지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아스날의 이 경기의 승리는 최근에 아스날의 멤버가 상당히 주전 라인업 자체가 안정이 되고 있다.
네,
아, 그게 저는 한 가지 요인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톱에는 월콧, 좌우 측면에는 몬레알, 베예린, 뭐 이런 이제 멤버들이 뭐 나머지 뭐 예를 들어 코, 코클랭이라든가 카솔라라든가 뭐 이러한 선수들은 뭐 당연히 뭐 어, 주축입니다만 약간의 변동성이 있었던 과거에 그런 자리들이 아스날이 이제는 어느 정도 고정으로 딱 가고 있거든요.
음. 베예린, 네. 음. 네. 맞습니다.
여기에 골키퍼도 오스피나가 아니고 체흐.
맞습니다.
예, 예, 이런 어떤 아스날의 최근의 어떤 안정성과 고정성이 사실은 경기력을 높이는데 저는 한 몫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몬레알과 베예린. 물론 베예린 선수가 전반에는 더글라스 코스타와의 일 대일 싸움에서 좀 몇 차례 지는 모습도 있었습니다만, 계속 꾸준히 공수에서 그래도 좋은 모습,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믿음을 갖고 이 밸런스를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을 맞아서 어떻게 보면은 무리하게 일 차 압박을 가하지 않고 내려서서 네, 어, 두 줄 수비 형태의 운영을 하면서 역습을 할 때는 역시 최근에 아주 물이 오른 산체스 선수, 그리고 볼 전개 운영, 운반 능력이 좋은 카솔라와 외질, 네, 거기에 발빠른 또 배후 침투의 월콧까지, 아, 램지 선수가 또 여기서 많은 또 중앙에서 움직임을 통해서 고리 역할을 해주는 상당히 이상적인 형태의 운영을 역습을 통해서 함으로써 실리를 좀 거두는 그런 경기인데, 바이에른 뮌헨은 역시 과르디올라 감독이 바르셀로나 시절도 그랬습니다만 약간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때, 바르셀로나 시절 첼시랑 상대를 할 때도 그랬고 이번 경기도 그랬습니다. 창의적인 선수가 없을 때 항상 나타나는 문제.
네. 혹은 창의적인 선수가 뭐 부상으로 조금 컨디션이 안 좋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렇죠. 네.
네.
그럴 때 항상 수비 라인을 뚫기가 좀 버거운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날도 창의적인 루트를 만들어서 부분 전술을 할 수 있는 좁은 공간을 뚫어낼 수 있는 선수가 좀 부족했다. 티아구 같은 선수가 어떻게 보면 그러한 창의적인 롤을 조금 더 수행을 해줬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한 오 퍼센트 부족한 그런 느낌 속에서 결국은 득점을 하지 못하고 또 노이어 키퍼의 그 결정적인 실책이 나오면서 결국은 밸런스가 균형이 깨지는 그런 현상이 이어졌습니다.
네. 아까 산체스 선수 칭찬을 해주시긴 했는데 산체스 선수 때문에 한 두세 번 저는 <laughs> 철렁했었어요, 사실은. 예, 예, 예.
체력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었죠, 이 경기가.
예. 그러니까 산체스 선수가 뭐 대단한 선수인 거는 맞지만은 사실은 플레이의 성향상 턴오버가 좀 있습니다.
네.
예, 이 선수가 약간 볼을 뺏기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아스날 팬들은 가끔은 불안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이 경기에서도 사실 좀 쿵덕했던 경우는 있었고, 노이어 선수는 정말 노이어가 아니면 저걸 어떻게 막지라는 그런 수준의 아주 외계인스러운 방어들도 있었는데, 예, 반면에 노이어이기 때문에 또 간간이 나오는 실책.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아, 노이어 선수가 그렇게 뭐 실책이 많다는 건 아니지만은 뭐 한 시즌에 한 두어 번은 나와요. 예, 약간 성급한 플레이 혹은 약간의 판단 미스 이런 음, 실책이 나오는데, 뭐 아스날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이 경기에서 또 그런 상황이 하나 나오는 바람에, 예, 노이어의 아주 극단적인 명과 암을 동시에 좀 본 경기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하비, 하비 마르티네즈가 수비수로 나와서 보아텡과 같이 도르트문트전 같은 경우는 삼삼삼일에 가까운 뭐 그런 운영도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장기 부상에 따른, 어, 약간의 후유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비 마르티네스가 이날도 기용이 되질 못하고 알라바 선수가 요즘에 계속 보아텡의 포백일 때 센터백을 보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과르디올라 감독의 성향이 측면 수비수야 뭐 엄청나게 공격 가담을 합니다. 람 선수는 체력적인 부담 때문인지 오버랩 횟수가 이날은 좀 많이 줄고 조금 이 정도 견지에서 유치를 했다면 알라바 선수가 센터백임에도 불구하고 과르디올라 감독 색깔은 오버랩을 같이 하거든요.
네.
이런 상황에서 문제가 다시 전환이 됐을 때 라인 컨트롤과 센터백들의 간격 유지에 있어서 호흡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발생이 됩니다.
네.
빠른 역습이 그래서 아스날처럼 전개가 될 때 크로스 상황에서 확실히 센터백과의 간격이나 또 대인마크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드러낸다는 부분이죠. 네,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또 막판에 지루 선수의 투입.
네.
네, 이것은 벵거 감독의 또 시-, 한 수, 신의 한 수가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월콧이 주전으로 어느 정도 고정이 돼버리니까 지루는 그럼 조커로 고정, 고정돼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것도 이제 아스날에게는 아주 득이 됐다는 생각인데, 바이에른 뮌헨의 경우에는 저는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릴 것이 측면 와이드한 폭의 부족.
네.
어, 그러니까 물론 더글라스 코스타 선수가 전반전에는 뭐, 어, 왼쪽에 있다가 후반전에는 뭐 중앙 오른쪽까지 가서, 어, 여러 가지 고군분투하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토마스 뮬러 선수가 어, 뭐 완벽한 측면 플레이어는 또 아니다 보니까 전체적인 측면에서의 폭이 좀 부족했는데, 이러한 현상은 사실은 브레멘전에서도 이미 나타났던 현상이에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어, 창의성이 부족한데 여기서 와이드한 측면의 폭도 바이에른 뮌헨이 이날은 좀 부족했는데, 이런 상황에서의 바이에른 뮌헨은 사실은 견고하고 끈질긴 두 줄 수비로서 막아내기가 조금 더 용이해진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 바르셀로나도 창의성 있는 선수가 없거나 컨디션이 안 좋거나, 어, 혹은 바르셀로나가 측면 공격력을 확실히 살리지 못하는 날은 득점하기에 그만큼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똑같은 현상이 지금 바이에른 뮌헨한테도 왔는데, 에, 창의성뿐만 아니라 측면에서의 폭도 좀 부족했다는 생각이고, 또 한 가지는 이날의 경우에 저도 정말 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알라바 선수가 세 명의 센터백이 있을 때 센터백으로서는 아주 좋은 선수인데 투 센터백 체제에서의 이 한 자리는 약간 좀 불안함이 있다.
네. 음, 그렇죠.
여, 여기에 동의를 보내고, 추가적으로 바이에른 뮌헨의 이날 수비는 왜 또 불안할 수밖에 없었냐면은 비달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공격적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일단 점유율을 뭐 칠십 몇 퍼센트 잡고 가니까 더 그랬을 수는 있지만은, 비달 선수는 사실은 이 바이에른 뮌헨의 이 멤버 구성에서는 정말 왕성하게 뛰어다니면서 수비를 좀 잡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사실 비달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이날은 약간 수비보다는 오히려 좀 공격적으로도 신경 쓰는 듯한 그런 인상이 좀 있었는데, 예.
실제로 공격 시에는 알론소만 받치고 올라갔죠, 계속.
그것이 알론소 선수가 산체스도 턴오버가 좀 있었지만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 가장 불안한 자리가 알론소 자리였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예, 알론소 선수가 인터셉트 당하고 하는 장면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렇죠.
역습 시에 또 발도 느리, 느니까.
예, 여기에 비달까지도 수비적으로 그렇게까지 받쳐주질 않으니까 비달 수비 잘 안 해, 알론소 불안해, 뭐 여기서, 예, 아스날의 입장에서는 또 카솔라라는 중원의 플레이메이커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어, 이 상대의 중앙 저항을 쉽사리 돌파하면서 빠른 역습이 가능해져 버리는 상황이 됐으니까 전체적으로 알론소, 비달, 그리고 말씀해주신 알라바 여기까지의 수비가 아스날의 빠른 역습을 막아내기에 매우 불안한 상황을 지금 초래를 했었고, 그리고 이날 또 아까 측면폭과 결부가 돼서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은 베르낫 선수가 사실 이날 또 부진했어요.
맞습니다. 느려, 네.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 측면에서의 공격이 잘 되기 위해서는 더글라스 코스타 혼자서만 분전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윙백이 같이 예, 공격을 좀 도와줘야만이 어떻게 보면 아스날 입장에서는 훨씬 더 어려움을, 어려움을 겪게 됐을 텐데 이 베르낫 선수가 상대적으로 공격적인 플레이가 조금 부족했다.
음.
여기에 람 선수도 확실히 이제는 좀 나이가 먹다 보니까 과거에 우리가 알던 아주 좋았을 때의 람의 공격력과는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뮐러 어떤 측면의 폭 부족에 더글라스 코스타 혼자 하는데 베르낫의 공격 가담 부족, 람이 이날은 좀 so so 그저 그런 조금 어, 그 정도의 플레이에 그쳤고, 중원에서의 비달의 수비 부족, 알론소의 수비 불안, 여기에 알라바 선수의 또 어떤 성향에 따른 약간의 수비 불안까지 겹쳐지면서 더더욱 아스날의 빠르고 정교한 역습을 막아내기에는 바이에른 뮌헨은 이날 좀 무리가 있었다는 생각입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앞으로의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의 행보가 조금 불안해질 기미가 보이긴 합니다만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일 번 일단 주말에 이제 복귀가 가능하겠습니다만 로벤이 복귀가 되면서 밀러 선수는 조금 더 프리한 영역에서 움직일 수 있는 영역으로 확보가 되고 로벤과 더글라스 코스타가 측면에서도 흔들어주면서 측면 윙백들의 어떤, 어, 역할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 이 삼 일 형태의 운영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아스날 같은 색깔을 가진 팀들이 앞으로 또 존재를 할 거란 얘기죠. 그런 사람이면 차, 사람, 상황이라면 차라리 알론소도 좋습니다만 이제는 키미 선수, 이 키미 선수가 상당히 빠르고 왕성하게 많이 커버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키미 선수를 놓고 도르트문트전처럼 알라바와 하피냐까지도 스토퍼로서 오버랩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전방위적인 total soccer를 구현해서 압도적인 점유율 속에, 어, 좀 부술 수 있는 그런 축구도 한 번 더 도전적으로 계속 시험해봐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네.
바이에른 뮌헨이 앞으로 몇 가지 부상자 복귀와 함께 강팀과의 챔피언스리그 일전에서의 몇 가지 시행착오를 조금 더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있습니다.
네, 다만 거기서 이제 과르디올라 감독이 내려야 될 결단 중에 하나는 알론소가 어찌됐건 간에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시스템상에서 볼을 수비진에서 바로 전달을 받아서 플레이의 출발점 역할을 하는 선수 아닙니까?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이 출발점을 약간 바꿔야 되는 거죠. 알론소를 만약에 이제 기용을 안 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이 플레이의 어떤 중심 역할을 티아고 알칸타라 선수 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조금 이동을 시키면서 수비형 미드필더는 오히려 다른 선수를 기용하는 뭔가 그런 어떤 결단이 나와야만이 지금 말씀하신 그게 이루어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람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아, 그렇죠.
네.
네.
전체적으로 그런 변화. 리턴 매치를 이제 치러야 되기 때문에, 어, 과르디올라 감독이 과연 이번엔 어떤 변화로, 어, 졌던 것을 회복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는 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빅매치입니다. 역시 바이에른 뮌헨과 마찬가지로 무패팀이 만났습니다. 파리 상제르맹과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이 아스날에게 지면서 무패팀이 셀타비고까지 해서 유럽에 세 팀 딱 남았었습니다. 네.
이번 주말에 셀타비고 대 레알 마드리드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것도 비길 것 같아. 네. 무패로 가죠. 네. <laughs> 자, 사실 어, 한현님도 어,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를 보면서 이 경기 좀 걱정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부상자가 모드리치까지 어, 부상 복귀가 됐습니다만 경기에 투입, 선발로 투입될 몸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모드리치 빠지고
라모스는 억지로 나갔어요.
라모스는 진통제 맞고 지금 출전을 한 상황이었고 벤제마가 부상으로 빠지고 네, 베일까지 빠집니다.
베일, 하메스, 카르바할, 네.
하메스는 계속 빠져 있었고 카르바할도 없었고 네, 페페까지 부상자가 지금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과연 다비드 루이스를 빼면 부상자가 없는 파리 상제르맹, 또 오랜 기간 비슷한 선수들끼리 아주 조직력을 잘 갖춰준 노련한 선수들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과연 이 원정을 버텨낼 수 있겠느냐.
페페 뭐 다 없죠. 네. 이 경기는요, 경기 전에 이거 라인업만 딱 보면 파리 생제르맹 쪽이 훨씬 더 호화 멤버처럼 보입니다.
네. 음. 그렇죠.
네.
네.
이적료의 뭐 규모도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상황에서 저도 사실 이 경기 중계를 했습니다만 아예 시작부터 레알 마드리드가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헤세 로드리게스와 루카스 바스케스, 아, 두 선수가 아주 수비적으로 전방 압박감 많은 활동량 보이면서 팀의 활기를 불어넣기 시작하면서 경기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삼삼, 역삼각형 사삼삼의 파리 상제르맹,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네. 카세미루 선수가 있고 토니 크로스가 박스 투 박스처럼 네, 이곳을 견지를 하면서도 공격 가담을 자주 하는 그런 상황에서 헤세 그리고 바스케스, 루카스 바스케스가 측면에 배치되고 호날두 선수가 이날은 최전방 원톱에 배치가 된 이스코 선수가 여기 뒤에 받쳤습니다.
네. 네.
이런 전형이었습니다.
수비 시에는 레알도 거의 사일사일 두 줄 수비에 가까운 포진이죠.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 전반에는 노련하게 어, 파리 상제르맹 초반에는 어, 점유율을 잡고 가면서 아, 어, 주도권을 잡겠구나 싶었는데 전반 한 십 분이 넘어가는 시점인가요? 그 무렵부터 레알 마드리드의 강건한 일 차 압박이 네, 이 파리 상제르맹을 괴롭히면서 레알 마드리드가 상당히 선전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체적으로 레알 마드리드는 왼쪽에 마르셀루 선수가 뭐 원래도 공격적입니다만 <laughs> 윙처럼 그냥 엄청나게 내려와서 여기서 공격 가담을 했는데 디마리아 선수가 같이 견제를 하다 보니까 헤세까지도 같이 있다 보니까 내려와 있다 보니까 카바니와 즐라탄이 너희들 뭐해 이러고 쪽에서 노는, 네, 역습이 이쪽이 뻥 뚫려 있고 공간이 많이 나는데도 토니 크로스까지 커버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산책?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올라갔는데도 역습이 되지 않은 채 어, 파리 상제르맹이 좀 어떻게 보면 진부한 사삼삼 운영을 고집한 네, 그런 운영 속에서 효율적인 역습이 잘 전개가 되지 못한 상황이 조성이 됐습니다.
저는 파리 생제르맹에 대해서 오늘 아주 독하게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저도 그런 생각인데요.
네. 네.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파리 생제르맹은 저는 이런 게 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리그를 일단 뭐 바이에른 뮌헨도 약간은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는 있는데 파리 생제르맹은 좀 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냐면 리그를 기본적으로 너무 쉽게 치릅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경기 내용이 나쁘더라도 워낙에 파리 생제르맹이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의 재능이 뭐 대단히 크니까 결국은 뭐 안 좋은 경기도 뭐 몇 명의 선수들의 뭐 한두 방의 번뜩임 뭐 그걸로 승리를 가져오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는 전체적으로 어떤 어 최상위 클럽들 간의 맞대결에서는 나오지 말아야 할 좀 느슨한 팀 스피드. 예, 팀 스피드 자체가 너무 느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대로 모든 선수가 다 느린 선수로 구성된 팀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팀 스피드가 아주 최상위권 클럽끼리의 대결에서는 조금 잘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조금 전체적으로 좀 느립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러한 경기를 하고도 프랑스 리그 안에서는 한두 방 번뜩이면 되거든요.
음.
워낙에 재능적으로는 뭐 프랑스 내에서 상대할 팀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의 그 정도기 때문에 그런 식의 이제 승수를 쌓아 놓는 것이 이제 유럽 무대에서 뭐 레알이라든가 이제 비슷한 수준의 팀을 만나게 되면 문제가 좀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이 경기가 아마 그것이 가장 노출이 된 경기의 아주 좋은 사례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는 블랑 감독이 과연 즐라탄 선수를 제대로 통제하고 있다는 생각이 전 안 들어요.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는 자기가 경기 중에서 뛰고 싶은 위치를 자기 맘대로 결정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 이 표현은 외국의 모 방송사에서 이제 누가 어, 코멘트를 했냐면, 코멘터리를 했냐면 로날드 쿠만 현 감독이 이제 예, 파리 대 이 레알 경기를 이제 해설을 했는데 로날드 쿠만의 표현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즐라탄은 자기가 뛰고 싶은 위치를 자기가 그냥 알아서 결정하는 것 같다. 이날 같은 경우는 완전히 안 좋은 사례의 아주 극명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쿠만 그 감독의 그 코멘트를 제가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면 이런 겁니다. 어, 블랑 감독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블랑 감독보다도 즐라탄 선수가 거의 위에 있지 않냐.
통제를 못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뭔가 즐라탄 선수가 지금 경기 내용에 안 맞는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 감독이 그거에 대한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블랑이 거의 그걸 못하는 것 같다.
네.
여기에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이적료의 규모대로 베스트 일레븐을 선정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런데 블랑 감독의 어떤 선발 라인업이라든가 그것의 어떤 실패에 대한 교정, 이것도 조금은 문제가 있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력을 극대화시키는 라인업이 중요한 거고, 그게 안 됐다 판단됐을 때는 빠르게 또 선수를 교체할 필요가 있는 거고, 그런데 보면은 어, 그냥 유명한 순대로, 어, 아니면 뭐, 어, 몸값이 비싼 대로 뭐 그렇게 대충 구성해서 프랑스 리그에서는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의 챔피언스 리그 상대팀들에게는 아니죠.
음. 네.
어, 좀 독했죠.
그렇습니다. 저 비슷한 생각이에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파리 상제르맹이 지금 세 시즌 연속 팔 강에서 끝나버렸는데요. 네, 지금 이 팀이 선수 구성을 봤을 때 제가 보면 감독이 이제 고비를 넘겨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저 첼시한테 넘기지 않았나요?
첼시한테는 그 이상한 그 경기만 잘했어, 얘네들이.
<laughs>
그 경기가 베스트 경기예요. 내가 본 파리 상제르맹 경기 중에. 그 경기 이상하게 첼시랑 할 때 그 외의 경기들을 보면은 고착화된 이제 사삼삼 운영인데요.
네.
여기에 상황에 따라서 이제 하프타임 때 전략적 수정을 가져가면서 전술적 유연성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변화가 시도가 될 때 그 고비를 넘어가고, 네, 그럴 때 이제 중요한 토너먼트든 길목에서 한 발짝 올라갈 수 있는 그 감독의 역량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 경기도 보면은 사실은 전방 압박 뭐 레알 마드리드가 잘하고 했습니다만 레알 마드리드도 상당히 도전적이고 모험적인 사실 운영을 했습니다. 베니테즈가 수비적인 어, 저 부분을 고려해 봤을 때는. 근데 뭔가 이러한 운영이 사삼삼 밸런스는 좋습니다. 네, 그리고 공격 템포가 좀 느리더라도 수비진에 워낙 좋은 선수들, 티아고 실바, 마르키뇨스, 또 부상 중인 다비드 루이스, 또 측면 수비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무실점으로 막거나 일실점으로 하, 하, 그 유지를 뭐 하는, 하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결국은 토너먼트 가게 되면은 분명히 고비처에서 뭐 영 대 영, 일 대 일 이런 상황에서 원정골 때문에 떨어지거나 무언가 고비치를 넘어서 이길 수 있는 경기 운영을 할 때 어떤 승부수를 둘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부족하다. 이 경기도 보면은 제가 볼 때 와이드한 윙포드를 양훅으로 기용을 해서 네, 역습할 준비가 돼야 점유율도 다시 확보가 되면서 공격이 산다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네, 하프타임 때라도 좀 수정이 됐으면 훨씬 더 저 파리 상제르맹이 공격 기회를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마르셀로가 이렇게 올라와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커버가 거의 없는 형태의 운영이 레알 마드리드가 지속이 됐는데도 디마리아까지 수비 가담을 같이 해버리고 역습에서 이 공간을 뚫어내서 진행할 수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즐라탄 선수 내려와서 템포를 또 끊어먹습니다. 네, 공격 전개 시에 역습 전개가 안 되고 기껏 해봐야 막 카바니 선수는 사실은 프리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마투이디 선수가 이제 움직일 때 여기서 뭐 측면 왼쪽으로 돌아나가고 하는 서-, 상황이 어, 공격 전개 시에 지속이 됩니다만 느리죠. 아무래도 윙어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라인 타고 들어간 것보다는. 그러니까 이런 경기는 사실은 루카스 모우라의 투입을 좀 빨리 시키고 라베찌가 됐던 또는 심지어 디마리아가 됐던 네, 이런 윙포드들을 쌍방에 놓고 그리고 전개를 시켜줘야 그래야 마르셀로의 수비 공격 가담도 좀 자제를 시키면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좀, 어, 역습이 성공이 되고 파리 상제르맹이 다시 세컨 볼에서 또 점유율을 잡고 돌리고 이런 운영이 측면에서 전개가 될 텐데 여러 가지 면에서 항상 고착화된 전술 운영 속에 그냥 그거를 끌고 그냥 구십 분까지 거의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고착화돼 있는데 선수들은 나이를 점점 더 먹잖아요. 그건 점점 더 느려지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무언가 뒤에 엉덩이는 이바노비치처럼 점점 커지면서 안정이 되는 느낌입니다만, 네. <laughs> 근데 이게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너무 지금 뿜을 뻔했어요, 제가.
네.
예.
<laughs> 그럽니다만 무언가 파괴력을 경기마다 이제 카바니나 즐라탄이 팀에 도움을 잘 못 주는 이런 운영이 될 때 과감하게 스피디한 선수로 교체를 시켜주거나 뭐 다른 또 변화를 주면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의원님과의 어떤 설명에서도 약간 일맥상통합니다만 감독이 통제를 확실하게 해서 변화도 좀 불만 있는 선수 없이 전폭적으로 지를 수, 어, 저 운영을 가질 수 있는 지휘권, 통제권을 좀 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뭔가 그냥 고참 선수들 눈치를 보는 듯한 느낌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운영이 지속되면 챔피언스리그에서 특히 고비처에서 항상 다시 아슬아슬 그냥 물러나는, 네, 그런 결과가 또 초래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뭔가 블랑 감독의 조금 한계성을 또 느낀, 물론 한 경기입니다만 그런 느낌 경기도 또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찌됐든 이 두 팀 간의 경기도 리턴 매치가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어, 이때는 이제 모드리치도 복귀가 되고 또 부상자가 어느 정도 복귀가 되면서 레알 마드리드 전력은 더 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때 과연 또 블랑 감독이 이러한 운영을 지속을 할 건지 아니면은 조금 더 어, 역동성으로 변화를 줄 건지에 대한 부분, 네, 그 리턴 매치가 또 상당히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팔십일 회 챔피언스리그 빅매치 두 경기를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